앞머리가 거의 없다시피 그런 얘기 아니야 지금?
응.
앞머리를 없앤다는.
짧게 해서 이렇게 자르신다는 거죠. 옆에 투블럭으로 하시고.
네, 앞머리가 없었어요 원래. 그냥 길러서 이렇게 된 거예요.
아, 나 근데 진짜 머리 자르고 싶지가 않아. 아, 머리 자르고 싶지 않다고.
잘라.
<clears throat> 편집하면 되니까.
잘라야지.
어?
잘라야지. 자르면 훨씬 나을 거야.
아니, 그냥 얘기. 아, 됐어. 가자.
응.
아, 집에서 깎을 수 있는데.
아니야.
여기야?
응.
안녕하세요. 더럽구만, 아직. 응?
앞머리는 얼마나 잘라요?
앞머리요? 앞머리 막 많이 안 남길 거예요.
그럼 얼마나?
한 그냥 요 정도만 하고.
앞머리가 거의 없다시피 그런 얘기 아니야 지금?
응.
앞머리를 없앤다는.
자기야, 나 오랑캐 같지 않아?
응.
<laughs> 머리가.
응.
아, 자기가 시원하긴 하다.
그치.
더웠어.
아니 너무 머리카락이 너무 바닥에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두 배로 이제 떨어지니까.
아, 근데 진짜 기니까 많이 떨어지더라.
음.
정든 나의 머리카락이여, 잘 가라. 뒤에서 보니 여성분인 줄 알았네요. 머리 혹시 엘라스틴 하십니까?
찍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.
나는 혼자 찍었는데 편집도.
근데 제가 영상 편집과 나왔어요. <laughs>
음. 아니 근데 이렇게
지금 이것도 느낌이 있는데?
근데 어렵네요 생각보다 찍는 게.
비대칭 컷? 우리 어릴 때 보면 머리 이렇게 한쪽만 염색해 다니는 애들 있었어.
어, 맞아. <laughs> 아, 눈 가리개.
내가 막 거기 금발로 염색해가지고 남자애들도 내가 미니라고 놀렸거든.
브릿지 같은. 음.
잠시 커트되는 청룡의 머리를 감상하시겠습니다.
시원하다. 아, 그래서 한 번 더 보신다는 게 그 말이시구나.
됐어. <laughs> 무게가 있더라고.
<laughs> 그치.
나 몰랐는데.
어.
이제 사람들이 머리 갖고 뭐라고 안 하겠다. 그냥 수염만 깎으면. <laughs>